안녕하세요. 정치를 쉽게 풉니다. 정치쉽당. 어제 법무부는 집단 항명한 검사장 네 명을 강등하고 좌천시켰습니다. 여기에 언론들은 격한 제목을 뽑아서 검찰의 궁시렁을 전했습니다. 정권에 밉보인 검사장들 강등 좌천! 법무부 대놓고 숙청! 자, 기사 내용을 볼게요. 이것을 두고 검찰 안팎에서는 더 이상 토론하지 말라는 것이다. 검찰개혁 추진에 반기를 들지 말라는 경고로 읽힌다며 사실상 입틀막이라는 반발도 나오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검찰의 한 고위 간부는 뉴스원과 통화에서 기강잡기라는 메시지가 분명하다 못해 노골적이다. 인사라는 게 메시지를 은근히 숨겨야 하는데 만천하에 다 보여줬다. 그리고 이쯤 되면 검찰 내부망 이프로스의 글이 올라와야 하는데 아직까지는 그런 반발의 기류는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조중동은 격하게 발작하고 있지만 그 검사들은 숨어서 궁시렁대는 느낌입니다. 나서면 죽으니까. 자, 이런 가운데 검찰 역사상 이천칠 년 이래 두 번째 강등 조치된 정유미 검사장은 현직임에도 불구하고 눈가리가 돌아가서 법적 다툼을 하겠다며 나섰습니다. 그러니까 정유미는 대검 검사급에서 고검 검사로 발령이 난 것인데 그 인사명령이 위법하다고 취소 소송을 제기한다는 겁니다. 여기에 조선일보는 나의 분노를 대변할 이재명 독재 정권에 반발할 의로운 정유미 검사가 드디어 법적 대응에 나섰다며 그 논리를 자세히도 전하고 있습니다. 자, 정유미가 제시한 그 첫 번째 근거는 이겁니다. 이번 검사가 대검 검사급 이상 검사의 보직 기준을 규정한 대검찰청 검사급 이상의 보직 범위에 관한 규정 대통령령에 위배된다는 것이다. 검찰청법 이십팔 조는 대검검사급 이상 검사의 보직 기준을 대통령령에 위임하고 있는데 그 대통령령에서 규정하고 있는 대검검사급 검사의 열한 개 보직 범위에는 고검검사가 포함되어 있지 않기 때문이다. 대통령령에 열거된 대검검사급 검사의 보직은 검찰총장, 고검장 뭐 쭉 있다. 그러니까 정유미의 주장은 난 대검검사인데 대검검사를 인사발령 낼 수 있는 보직들이 그 법에 적혀져 있어. 근데 여기엔 고검검사라는 보직이 적혀있지 않아. 따라서 위법이라는 주장입니다. 자, 실제 적혀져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이게 뭐 논리가 그럴듯합니다. 자, 이것을 챗지피티한테 물어봤더니 대통령령은 대검검사급 검사의 보직 범위를 예시적으로 정한 규정일 뿐 열거되어 있지 않은 보직으로 이동을 금지하는 규정이 아니며 고검검사 보직은 신분, 급여, 지위의 하락을 수반하지 않는 단순한 보직 변경이므로 위법하거나 강등인사라고 볼 수 없다. 자, 선뜻 이해는 안 가지만 대충 이런 소리죠. 이건 예시일 뿐이야. 여기에 적혀져 있지 않은 보직으로 보낸다고 그게 위법이 아니야. 그리고 대검검사는 고검검사로 가는 걸 사람들이, 언론들이 강등이라고 하는 거지 실제 법적으로 강등이 아니야. 조직 내 서열이 매겨지니까 강등이라고 부를 뿐 법적으로는 인사 이동일 뿐이라는 거죠. 자, 제가 좀 더 쉽게 설명드려 볼게요. 이 부분은 법조문을 그대로 옮겨 놓은 겁니다.
대검 검사가 이동할 수 있는 보직은 검찰총장이 될 수도 있고 고검장이 될 수도 있어. 대검차장, 법무연수원장, 대검검사 쭉 나옵니다. 그리고 끄트머리에 고검차장이 나오죠. 그리고 법무연수원 연구위원 나오고 등으로 끝납니다. 그러니까 이건 서열인 거예요. 그래서 대검차장, 대검검사가 나오고 고검차장, 고검검사가 나와야 되는데 잘린 겁니다. 서열이 낮아서 등으로 생략이 된 겁니다. 그런데 정유미는 고검검사가 안 보인다고 위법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분명 등으로 끝나는데 그래서 보낼 수 있는 보직들이 더 있는 건데 정유미는 열한 개 보직으로밖에 이동시킬 수 없다고 주장하는 거죠. 그냥 생략이 된 건데 분명 등으로 끝나는데도 말이죠. 이게 얼마나 웃긴 얘기입니까? 얘네들 수준이 딱 이 정도인 거예요. 이걸 첫 번째 근거라며 그럴듯하게 떠들고 있는 거죠. 나머지도 그런 식입니다. 법조계 사람들이 보면 헛웃음 칩니다. 하, 저것밖에 안 돼? 저런 자가 수사를 하니까 그 수사가 막 진술 조작되고 막 협박하고 가족 인질극이 벌어지는 거죠. 왜? 무능하고 무식하니까. 법으로 안 되거든. 법을 몰라. 상식적으로 대통령이 공무원을 인사 이동시키는 것인데 그 제한이 있겠습니까? 물론 그 사유가 합당하지 않아서 억울해서 소송할 수 있죠. 그런데 그 근거가 잘린 걸 가지고 생략된 걸 가지고 안 보인다고 위법하다고 하면 이건 정말 참담한 수준이죠. 자, 이렇게 지 얼굴 똥물 뿌리면서 막 달려가고 있고 조선일보는 잘한다며 멋지다며 추켜 세우고 있습니다. 자폭하면서 가는 거예요. 윤 아기안들하고 비슷한 거죠. 무식하고 무능한데 용감해. <laughs> 이들에게서 나라를 구해야 합니다. 검찰개혁, 법원개혁이 무슨 권력투쟁처럼 비춰지고 있지만 실제로는 반지성, 무지성과 싸우며 진실과 정의를 지키는 중이죠. 윤 아기안을 박살내지 않으면 민생도 박살나는 겁니다. 그리고 최근 우상호 민정수석이 매불쇼에 나와서 이말저말 한 것을 다음날 이규연 홍보수석이 오마이뉴스에 나와서 그걸 부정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오늘 매불쇼에 출연한 김용민 의원은 이렇게 발언했습니다.
지금 굳이 이제 말씀하시니까 어, 한 말씀부터 드리면 우상호 수석을 이제 그만 불러주시고.
어. 아 왜 왜 왜?
<laughs> 네, 아니 저렇게 대통령실의 의견, 의견이 서로 다른 모습을, 다른 것 같은 모습을 굳이 노출시킬 필요는 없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예. 네. 아 그거는 네네. 아 그건 맞아요. 네.
에, 그런 것들은 사실은 필요하면 당정대가 조율해가면서 가면 되지 이렇게 공개적으로 얘기할 부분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네네. 맞습니다. 네.
매불쇼에 우상호 그만 불러라. 당정대가 조율하면 되는데 대통령 생각도 아닌 자기 의견을 노출해서 괜한 분란, 혼란만 일으킨다. 아, 역시 김용민 의원입니다. 그리고 나는 우상호 김병기 라인이 아니라는 선언이죠.
자, 이렇게 홍보수석에게 부정당하고 김용민 의원에게 직격당한 우상호의 입지는 갈수록 좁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재수 장관의 통일교 의혹 중 하나가 이천십팔 년 오월 이십칠일 통일교 행사에 참석해서 축사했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자 오마이뉴스 기사를 보겠습니다. 국제신문 취재의 결과 당시 통일교 행사는 오전 열 시 해운대 벡스코에서 열렸고 전 전 장관이 참석했다는 성당 미사는 오전 열 시 삼십 분에 시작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물리적으로 해운대 행사에 참석하고 북구 성당으로 이동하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실제 천주교 부산교구 홈페이지에 올라온 기념사진 속의 시계는 열두 시 십이 분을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통일교 행사도 천주교 미사도 당일 오전 열 시경 비슷한 시간에 동시에 진행됐고 전재수 장관은 열두 시경 천주교 미사에 분명 있었다. 그런데 그 이동거리를 봤을 때 통일교 행사 갔다가 미사에 참석하는 것은 물리적으로 불가능하다. 자, 이로써 통일교 윤영호가 이천십팔 년 오월 이십칠일 통일교 행사에서 전재수 장관이 참석해 축사했다는 주장은 거짓말이었습니다. 더욱이 돈을 줬다 했던 윤영호는 돈을 주는 것을 봤다로 말을 바꿨습니다. 따라서 윤영호의 진술이 허위로 확인되고 있고 번복되기 때문에 그의 진술은 믿을 수가 없다. 언론들처럼 믿으면 바보 된다. 그리고 피의자로 적시된 이준석은 특검의 소환 통보에 불응하고 있습니다. 어제 특검은 오늘 오전 열 시에 특검에서 피의자 조사받으라고 통보를 했는데 이준석은 바쁘다며 소환을 거부했습니다. 현재 정기국회 회기 중이라며 십육 일 방통위원장 인사청문회, 십칠 일 쿠팡청문회 준비가 겹쳐서 의원실 전체의 업무 부하가 크다. <laughs> 그런데 오늘 이준석은 조선일보의 유튜브 방송에 출연했습니다. 바쁘신 몸인데 특검엔 갈 시간이 없고 방송 출연할 시간은 있는 겁니다. 과거 한동훈도 특검이 참고인 신분으로 부르자 부산으로 도망가서 택배 뭐 배달하며 특검에 가지 않을 명분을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이준석은 피의자 주제 이런 쇼도 안 해. 대한민국 사법체계를 알로 보고 있습니다. 성상납을 받아도 뭘 해도 기소가 안 되니까 이게 아주 간이 배 밖으로 나왔습니다. 이러니까 부동의 비호감도 일 위를 기록하는 거 아닙니까? 자, 십이월 말 종료되는 특검이야말로 스케줄이 빡빡합니다. 공천 개입 의혹으로 윤석열을 조사할 십칠 일 전까지 꼭 이준석을 소환 조사해야 한다는 입장이에요. 계속 소환 통보하고 삼 회 이상 거부되면 바로 체포 들어가야 합니다. 너 뭐 돼? 정치쉽당 구독은 건강입니다. 마치겠습니다.